리퍼.
누가예요?
준영이 리바.
슛 누구였어요 방금?
어?
슛 누구였어요? 슛?
상일이.
리바 누구였어요?
준영이 2점
종길이
종규리가 몸이 가볍네.
20대 18. 맞아? 어.
나 힘들지, 근데.
뭐야. 인걸이 형 2점.
인거리 2점.
희진이 형 3점.
지환이 리바운드.
인걸이 형 2점 실패. 공격 리바운드.
공격 리바운드 누가 했어?
와우.
인걸이 형.
방금 누가 썼냐?
준영이 2점 시도.
준영이 실패.
어떻게 된 거야, 방금?
아, 스틸.
누가?
준영이.
준영이?
인걸이 형 2점 실패.
인거리 실패.
상일이 형 수비 리바운드. 선우 2점.
22대 20.
아, 힘들다.
오늘 왜 이렇게 힘드냐, 근데?
다리가 왜 이렇게 좀 아프지?
아, 무거워, 오늘.
근육이 다.
오늘 다 비슷한 날인가 봐.
왜 이렇게 무겁지?
히터를 올려달라고 할까?
인걸이 형 실책. 발목 패스를 못 받아요, 발목 패스를. 인걸이 형 실책.
히터를 틀어달라고 해야 되나? 아,
준영이 파울. 준영이 파울. 희진이 형 2점. 충무 2점. 인걸이 형 어시.
저건 뭐야?
키프.
스틸인가? 실책 스틸인가?
진호 형 실패. 3점 실패.
윤규형 2점 실패. 준영이 공격 리바운드. 준영이 2점 실패. 희준이 형 수비 리바운드.
준영이 2점 지도.
실패.
희진이 어시스트.
공?
선우 2점, 희진이 형 수비 리바운드.
선호 2점.
비녹스나 아니면은
저기 지한이 11 공격 리바운드.
지환이 공격 리바운드.
무슨 퀘스트 같은데 그럼 그거?
충모 2점 실패. 지한이 2점 실패.
지환이 2점 실패.
이 리바운드로 쳐야 돼? 수비 리바운드 희진이 형.
뭐 퀘스트창 같은 거 열수 있지. 아, 나 못 봤어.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아무것도 없었어. 사장 퀘스트.
종길이 2점.
거기서 여기 이 마을에 있는 퀘스트 하나 찾은 거야.
중길이.
밑에 마을 하나 있을 거 아니야. 그 마을에 그 퀘스트 있을 거 아니야. 사장 퀘스트 하나. 방금 퀘스트 열었을 때.
인거령 2점 실패.
2점 실패.
중길이.
종길이 리바운드.
이거 실책이야 뭐야 이거는.
이거는 선호 실책인가?
아무것도 안 해. 선우 실책.
선호 실책이야?
놓쳤어. 충모 2점. 지환이 어시스트.
충모 2득점이지.
네, 지한이 어시스트.
지환이 어시?
나이스. 아.
선우 실책. 준영이 어시, 인거령 2점.
준영이 어시.
준영이 어시, 인거리 26.
28. 민규형 파울.
인규형 파울.
이거 정확한데 파울.
인거리 리바운드.
이것도 리바로 치는 거네.
리바운드죠.
지한이 2점 실패.
상일이 리바운드. 아우.
충모 2점 실패.
충모 리바운드.
용규 형 2점.
용규
지한이 상일이 형 실책.
지환이 스틸. 지환이 어시스트.
준영이 2점.
준영이 2점.
상일이 형 2점 실패.
까비.
선호 실책.
선호 공격 리바운드 실책.
준영이 2점. 인거리 형 실책.
인거리 어시스트.
어?
28대 32.
그건 아저씨 가방 위에.
동무형 3점.
요! 까비 실패. 인거리 리바운드. 인거리 공격 리바운드. 이건 실책인가?
인거리 지한이 실책, 인거리 형 실책.
이거 실책인가? <laughs> 실책.
인거리 실책.
지한이 2점 실패.
실책만 올려야지. 리바운드도 있냐?
아, 리바운드 못했어요.
리바운드 했어요. 했어.
못했지?
못하고. 누구 실책? 상일이 형 실책.
인거리 스틸이냐 이거?
지환이 어시.
준영이 2점.
준영이 2점. 누가 아웃이야?
지환이.
인거리 형 스틸. 아, 진짜. 게임에 집중해요. 파울 누구? 파울.
파울 누구야?
인거리 형 4파울.
야, 인거리는 안 끼는 데가 없는데?
종길이 2.
아, 덥다.
야, 좋았다. 까비.
준영이 2점 실패. 준영이 공격 리바운드. 준영이 2점 성공.
2점.
준영이 2점.
공격 리바운드.
준영이 공격 리바운드.
공격
세 개를 올리네.
리바운드 스탯이 좀 많이 쳐주는 것 같아.
공격 리바가 크겠지 아무래도.
여기서는 그냥 여기서는
아우, 까비.
정우영 2점 실패.
충무 리바운드.
어,
준영이 2점 실패. 상일이 형 수비 리바운드.
상일이 리바운드.
저 뭐야, 블락. 31번 블락. 용규 형 블락. 용규 형 스틸.
아이고야.
정무형 실책.
용규형 어시스트.
준영이 2점.
균형이 2점.
희진이 형 3점.
시도 실패. 공격 리바운드. 종길이 실패.
아, 종길이가 공격 리바운드.
종길이가 공격 리바운드하고 공격 실패.